네, 안녕하세요. 영민한투자 오늘은 영민한 김프로로 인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의 골프 버디 아나운서 권재은이고요. 엠비엔골드 김영민 매니저, 영민한 김프로 나와 있습니다. 매니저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매니저님 역시나 이 김프로 하는 날에는 시장이 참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아, 사실 오늘 아침에 아무 종목이나 살 걸 이런 생각 들었는데 이렇게 시장이 크게 오를 줄 몰랐어요.
맞습니다. 오늘 그 정도로 그동안에 이제 시장이 좀 침체기를 겪었던 거에 대한 약간 분풀이 장세, 특히 어제는 뭐 코스피만 움직였다면 오늘은 이제 코스피와 함께 코스닥 지수도 드디어 이제 반등이 좀 들어왔거든요.
네.
제가 지난 일월 삼십일일 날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아싸!
네.
일월이 끝났다. <laughs> 이렇게 말씀드렸거든요.
어, 네.
그러니까 이월 되면은 분명히 이제 증시가 올라갈 수 있는 좀 좋은 모멘텀들이 있다라는 거 말씀 좀 드렸었는데 정말 다행히도 오늘 양시장이 외국인 기관들의 쌍끌이 순매수로 인해서 강한 상승이 좀 나타나고 있다.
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정말 폭풍 매수해주고 있는 만큼 이 뒤에 있는 드라이버로 아주 시원한 스윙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자, 그럼 오늘 라운딩 본격적으로 출발하기 전에 오늘 증시 코스 진단부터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뭐 코스피가 이 퍼센트 넘게 상승하고 있고 코스닥도 일 퍼센트 넘게 상승하고 있는데 오늘의 증시 코스 어떻게 평가하시겠어요?
네. 네, 일단 뭐 오늘 증시 코스 상황은 다들 예상하시다시피 파쓰리홀로 진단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쓰리.
어, 역시나 파쓰리 홀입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홀이기도 한데 뭐 전장도 짧고 버디 잡기도 쉬운 홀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제는 좀 공격적으로 이제 시원한 스윙을 좀 날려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뭐 파쓰리홀로 진단을 좀 해드렸고, 일단 수급 흐름을 보시면 일월 한 중순 이후까지 우리 국내 증시를 처절하게 매도하던 이 외국인들이 이제 돌아왔어요.
오. 네. 그러니까요. 어.
외국인 형님들이 이제 돌아와가지고 사실 오늘 이제 현선물 시장에서 거의 이조 육천억 원 정도 말도 안 되는 순매수가 지금 진행이 좀 되고 있거든요.
네.
특히 오늘은 코스피 업종 대표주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그리고 네이버, 카카오, 현대차, 기아 이런 종목들이 정말 강한 상승세를 만들면서 코스피 지수를 견인하고 있고, 코스닥 시장에서도 어제 급락이 나왔던 반도체 소부장 종목들이 기술적인 반등이 나타나고 있고요. 제약바이오 종목들도 알테오젠, 에이치엘비 이런 대장주들이 지수 반등을 이제 주도하고 있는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일단 투자 심리가 지금 회복되고 있고, 제가 어제도 이제 무료 공개 방송 시간에 이런 말씀 좀 드렸었어요. 미국에서 에프오엠씨 회의가 이제 끝났잖아요.
네.
성명서 발표되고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다소 좀 매파적인 발언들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제 우리나라의 원달러 환율이 떨어졌거든요.
네.
그리고 오늘도 추가적으로 원달러 환율이 지금 하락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환율이 천삼백 원 아래로 다시 떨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좀 있고, 외국인들의 집중적인 이제 매수세가 시작되고 있다는 측면에서 이제 그야말로 이월은 분풀이 장세, 제가 계속 강조해드렸던 것처럼 낙폭과대 성장주에 대한 저가 매수, 그리고 저평가되어 있는 기업들에 대한 빠른 이제 가치 재평가, 이런 것들이 좀 진행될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일월 달에 우리 국내 증시가 디커플링 됐던 부분들을 이월 달에 아주 빠르게 만회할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뭐 다음 주 시장에 대해서도 좀 긍정적으로 전망을 좀 해드리면서 파쓰리홀로 진단을 좀 해드렸습니다.
어. 네, 알겠습니다. 좀 비교적 수월한 파쓰리 홀로 진단해 주셨으니까요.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 아주 자신 있게 스윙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로 첫 번째 홀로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자, 가장 먼저 저희가 도착한 홀은 우리 매니저님 종목들 잘 가고 있는지 확인해 보는 종목 리뷰 홀입니다. 어, 수요일에 솔브레인 홀딩스를 소개해 주셨는데 이 종목 결과 어떻게 됐을까요?
네, 이 종목은 이글 종목으로 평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프로님 이글 나이스 샷 축하합니다.
아, 나이스 이글입니다.
네,
지금 삼 거래 연속 상승 중이고요.
맞습니다.
십 퍼센트 넘게 수익률이 나왔어요. 사실 뭐 이차 전지 섹터 굉장히 부진한 가운데 소개해 주신 종목인데 참 잘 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요게 이제 어찌 보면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지금 이차 전지 쪽이 전기차 수요 부진에 대한 우려, 그리고 실적 악화 이런 것들 때문에 주가 흐름이 굉장히 안 좋았어요.
네, 맞아요.
근데 유독 딱 하나, 얘가 왜 이러나 싶은 종목이 하나 있었죠.
엔캠이요.
네, 엔캠.
네.
전해액 관련된 이제 엔캠이라는 종목이 결국 이제 아이알에이와 관련된 이제 직접, 직접적인 수혜가 이제 예상이 좀 되면서 엔캠 주가가 워낙 좀 강하게 급등을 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른 전해액 관련된 종목들도 제가 좀 주목을 해야 된다라는 관점에서 최근에 또 다시 한번 재공략을 했던 종목이 바로 솔브레인 홀딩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동화기업이라든지 솔브레인 홀딩스 이런 종목들이 엔캠의 뒤를 이어서 지금 추가적인 시세가 좀 만들어지고 있거든요. 오늘도 뭐 솔브레인 홀딩스가 강한 상승세가 만들어지면서 오늘 고점 대비하면 거의 한 십이 퍼센트, 십삼 퍼센트 정도 이제 수익이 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결국에는 이제 저평가되어 있는 기업들의 이제 주가가 반등이 좀 들어오고 있고, 솔브레인도 이름에 있는 것처럼 홀딩스예요.
네.
지주회사 종목들 요즘에 좋잖아요.
어, 괜찮네요.
뭐 그렇게도 이제 갖다 붙일 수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제 시세가 좀 시작되고 있고, 눌림목을 정말 잘 만들고 한 이 개월 동안에 이제 조정 파동을 거치면서 눌림목을 이제 장, 잘 만들고 다시 한번 이제 상승 추세가 시작되는 초입이기 때문에 뭐 제가 말씀드렸던 목표가 오만 원뿐만 아니라 추가적인 이제 시세도 좀 가능하지 않, 않겠는가.
네. 네. 어.
일단 일 차 목표가 오만 원을 달성하고 나면 제가 이제 이 차 목표가까지 상향 조정을 한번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솔브레인 홀딩스 추가적인 상승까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으로 리뷰해볼 종목은 일월 삼십일 소개해 주셨던 HPSP입니다. 어, 이 종목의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네, 이 종목은 버디 종목으로 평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프로님 버디입니다. 축하합니다.
어, 네, 아직 그렇게 크게 수익률이 많진 않지만 지금 계속해서 홀딩해봐도 괜찮을까요?
네,
사실 네, 어제까지만 해도 반도체 종목들 참 안 좋았잖아요.
이제 네, 맞습니다.
네.
제가 딱 그 얘기를 드리려고 했어요.
어.
실제로 어저께 저PBR 관련된 종목들 쪽으로 수급이 너무 극단적으로 좀 쏠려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특히 우리 기관 투자자들, 특히 투신이라든지 사모펀드 이런 이제 기관 창구에서 반도체 업종을 그냥 패대기를 쳐버리고 요걸 팔고 은행주나 이런 이제 지주회사 이런 종목들을 이제 매수를 하다 보니까 어저께 사실 반도체 소부장 종목들은 아무 잘못 없이 그냥 주가가 다 급락을 해버리는 모습들이 좀 나타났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요. 네.
근데 다행히 오늘 오전에 한미반도체가 또 수주 공시가 나왔어요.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 쪽으로 이제 단일 매출 계약으로는 가장 큰 규모인데요. 팔백억이 넘는 이제 dual 티씨 bonder 수주 계약이 또 공시가 좀 됐거든요. 그 정도로 또 에이치비엠 시장이 빠르게 좀 성장한다라는 거 이제 실적으로 좀 증명할 수 있는 시기가 도래하고 있다. 한미반도체의 또 계열회사기도 하고요. HPSP가 코스닥 시장에서 이제 소부장 종목들 중에서 시가총액 가장 큰 종목이기 때문에 오늘 코스피 시장에서는 한미반도체, 코스닥 시장에서는 HPSP 이런 종목들이 소부장 종목들의 이제 상승을 견인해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미국 인디애나주에다가 패키징 관련된 이제 후공정 공장 설립을 이제 검토하고 있다는 얘기 나왔잖아요.
어. 네.
사실 며칠 전에 이제 삼성전자가 컨퍼런스 콜 하고 나서 이게 어찌 보면 올해 이제 CapEx가 좀 줄어들 수도 있겠다. 이런 이제 부정적인 기류들이 확산이 좀 되면서 삼성전자 주가도 빠졌고 소부장 종목들도 이번 주 흐름이 계속 안 좋았는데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제 투자 검토 얘기가 좀 나오고 어쨌든 이제 사 분기는 실적 시즌이 이제 다 끝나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맞아요.
빅테크 기업들도 이제 애플까지 실적 발표 다 했고 다음 주 이제 엔비디아 실적 발표만 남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실적에 대한 민감도도 이제 좀 줄어들 수 있는 상황이다.
네.
이제 포커스가 올해 일 분기 얼마나 빠르게 turnaround 되느냐로 이제 관심이 좀 모아질 거기 때문에 아마도 한미반도체라든지 HPSP 같은 이런 종목들이 소부장 종목들의 이제 상승을 견인해주지 않겠는가. 이제 막 상승 전환이 돼가지고 이제 뭐 약 오 퍼센트 정도 지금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만 말씀드렸던 목표가 오만 삼천 원까지 꾸준하게 보유 관점으로 전략을 한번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만 삼천 원까지 그리고 버디 종목으로 리뷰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리뷰홀 돌아봤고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고민도 또 해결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종목 상담홀로 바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들어온 사연은 나무가 가지고 계신 시청자분이십니다.
네.
이만 천 원에 비중 십 퍼센트 보유를 하고 계신데요. 아, 최근 하락폭이 심한데 보유해야 할까요? 라고 이렇게 남겨주셨어요. 지금 삼 거래 연속 하락세거든요. 이 종목 어떻게 평가하실까요?
네. 자, 일단 이 종목은 저는 버디 종목으로 진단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님 버디입니다. 희망을 가지세요.
오, 네. 지금 정경윤님께서도 유튜브 채팅창에 나무가 엉엉이라고 이렇게 댓글 남겨주셨거든요.
아, 네네. <laughs> 네.
계속 보유해봐도 괜찮을까요, 매니저님?
이게 제가 이제 워낙 저점에서부터 이제 나무가를 이제 소개를 좀 해드렸었고, 주가가 단기간에 워낙 좀 폭발적으로 이제 시세가 분출이 좀 되다 보니까 오늘 사연을 주신 우리 시청자분께서는 이만 천 원이면은 조금 이제 뒤늦게 추격 매수가 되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이제 그리고 오늘 이제 애플이 실적 발표를 했는데 뭐 실적이 나쁘진 않았어요.
네. 네.
근데 이제 중국의 아이폰 판매량이 이제 좀 저조했다, 이런 이제 분석이 좀 나오면서 애플 관련된 종목들도 이제 동력이 조금 떨어진 듯한 이제 느낌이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한 사, 오 거래일 연속으로 지금 나무가는 음봉 조정을 좀 받으면서 기술적인 조정을 거치고 있는데, 결국 이제 나무가는 뭐 애플 이슈도 있습니다만 삼성의 이제 엑스알 기기, 차세대 엑스알 기기 이제 출시 시기가 더 앞당겨진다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네.
원래는 이제 하반기나 돼야 나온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애플이 워낙 지금 비전 프로를 공개하고 나서 시장에 이제 호평을 좀 이끌어냈고 공간 컴퓨팅이라고 하는 이제 새로운 이제 개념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만 결국 이건 이제 엑스알이다.
어.
컨텐츠로 봤을 때는 또 메타버스와 이제 융합될 수 있는 분야이기 때문에 삼성전자도 이 시장을 놓칠 수가 없기 때문에 퀄컴이라든지 구글 진영하고 이제 같이 연합을 해서 엑스알 기기를 이제 출시를 하려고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뭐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쓰리디 sensing 모듈을 이제 개발하고 있는 나무가 갤럭시 에스 이십사 수혜주이기 때문에 on-device 에이아이 수혜주도 될 수 있고 엑스알 기기와 관련된 수혜주도 될 수 있고, 사실 나무가는요, 로봇 관련된 수혜주도 될 수 있어요.
어.
삼성전자가 이제 제조하는 로봇에 또 역시 쓰리디 sensing 모듈을 공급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방면으로 이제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거든요. 다만 주가는 단기 급등을 했기 때문에 이제 기술적인 조정을 좀 거치고 있는 거여서 한 만 팔천 원에서 만 칠천오백 원 요 정도 구간이 이제 눌림목 조정이 끝나는 구간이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손절 매도보다는 기술적인 반등을 한번 기다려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네.
반등 목표치는 한 이만 천 원에서 이만 삼천 원 정도 보시면서 계속 보유하시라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반등의 목표 가격으로 이만 삼천 원, 이만 천 원 이렇게 제시해 주셨으니까요. 우리 시청자님 잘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대망의 마지막 홀로 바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오늘의 원샷 홀인원 종목이 참 중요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전장이 굉장히 긴데 오늘 같은 시장이면 뭐 원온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그렇다면 첫 번째 원샷 홀인원 종목 화면으로 먼저 만나보시죠.
네, 오늘 첫 번째 원샷 홀인원 종목은 오로스테크놀로지라고 하는 종목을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반도체 장비주를 가지고 오셨는데 제가 얼마 전에 이 오로스테크놀로지 레포트 읽었는데 한국투자증권에서 람보르기니 우루스 아니고 오로스라고 했더라고요.
맞습니다. 네네. 네. 맞습니다. <laughs> 네.
네.
사실 이제 오로스테크놀로지가 그 정도로 시장에 상당한 좀 파급력을 가지고 있는 장비 기업이에요. 특히나 최근에 이제 네덜란드의 에이에스엠엘 반도체 이제 장비 종목들 중에 이제 슈퍼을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최강자. 네.
대당 오천억에 이제 달하는 그런 이제 장비를 만드는 기업인데 에이에스엠엘 실적이 워낙 좋다 보니까 에이에스엠엘 관련된 이제 수혜주들도 주가가 이제 급등을 하기도 했었는데 오로스테크놀로지는 이 노광 공정하고 또 관계가 있는 기업이에요.
네.
우리가 노광 공정을 지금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이제 웨이퍼 표면에다가 photoresist를 이제 분사를 해가지고 이유브이 이제 노광 장비를 가지고 빛을 이제 이렇게 쬐고 나면 거기에다가 이제 회로를 새기는 거거든요. 그 회로를 이제 새길 때 회로를 새기고 나서 그 회로의 어떤 패턴이 형성된 거, 그다음에 이제 적층을 만들 때 그 적층의 이제 균일도, 정렬도를 이제 측정하는 장비를 우리가 오버레이 장비라고 하는데, 바로 오늘 소개해드린 이 오로스테크놀로지가 그 오버레이 장비를 주력으로 생산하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 세계적으로는 이제 일본 회사와 미국 회사가 이제 주도권을 잡고 있는데, 국내에서는 유일하게 이 오로스테크놀로지만 유일하게 그 장비를 이제 오버레이 장비를 국산화하는 데 성공을 했기 때문에, 특히나 또 최근에 오로스테크놀로지가 더 주목을 받고 있는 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이 에이치비엠 공정에 소부장 종목들 국산화를 추진하겠다라는 걸 이제 선언을 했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해외 장비들이 지금 워낙 많이 쓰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국산 장비 도입률이 늘어나기 시작하면 오로스테크놀로지 같은 이런 독보적인 지위를 가지고 있는 기업들의 매출 capa가 훨씬 더 좀 늘어날 수 있는 가능성이 높겠죠. 에이치비엠 관련된 이제 이슈 속에서는 지금 이제 노광 공정은 전공정의 가장 핵심적인 이제 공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제 에이치비엠 쪽에서는 사실 후공정 쪽으로도 이 오버레이 장비가 이제 활용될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높아지고 있어요. 실제 삼성전자 쪽에서도 이 오로스테크놀로지 오버레이 장비를 이미 작년 하반기 때 도입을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아마도 올해 에스케이 하이닉스 그리고 삼성전자 쪽에 이제 수주가 계속해서 좀 증가될 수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앞서 제가 오프닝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지금 인디애나주에다가 반도체 이제 패키징과 관련된 후공정 관련된 이제 공장을 설립한다는 얘기를 했잖아요.
네.
결국 패키징 얘기가 나오는 것도 에이치비엠과 관련된 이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어드밴스드 패키지, 뭐 이 점 오 디 패키지, 앞으로는 이제 쓰리디 패키지까지 이제 기술 발전이 좀 이루어질 거기 때문에 결국 반도체 공정의 경쟁력은 선단 공정이 이제 나노 공정 얼마나 얇게 쪼개, 작게 쪼개느냐, 그게 이제 가장 지금 중요한 게 또 노광 장비일 수밖에 없는 거고, 그리고 이제 계속 쪼개다 보면 이제 더 이상 쪼갤 수가 없는 정도 수준까지 이제 선폭이 좁아지잖아요.
네. 네.
그럼 결국 이제 선택은 후공정을 고도화한다거나 아니면 적층을 쌓아 올리는 구조. 그래서 지금 메모리 쪽도 디램 쪽도 지금 쌓아 올리는, 낸드 플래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백칠십육 단 막 이백 단까지 쌓아 올리고 있는데 디램도 이제 쌓아 올리는 거에 대해서 이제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이런 오버레이 장비가 계속해서 좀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속된 말로 이제 오로스테크놀로지는 올해 이제 노, 노났다. 뭐 그래서 아까 이제 재밌는 이제 리포트 제목 이 람보르기니의 네, 오로스 비교를 해드릴 정도로 지금 시장에서 좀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최근에 이제 주가 조정도 진행이 좀 됐잖아요.
네. 오로스. 네. 어. 네.
조정을 이용해서 또 매수 맥점이 한번 나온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일단 현재가로 편입을 했고요. 일 차 목표 가격은 삼만 삼천 원 정도 보시고 손절 가격은 이만 오천 원 정도로 가격 전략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원샷 홀인원 종목은 반도체 노광 장비 업체 오로스 테크놀로지였습니다. 가격 전략 꼼꼼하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로 두 번째 원샷 홀인원 존도, 존으로 바로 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 이 홀은 좀 전장이 짧아서 one on도 가능할 것 같고 나이스 샷 가능할 것 같은데 두 번째 원샷 홀인원 종목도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네. 네.
네, 두 번째 원샷 홀인원 종목은 딥노이드라는 종목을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사실 좀 이 종목은 불안한 게 지금 피비알 보니까 마흔 배가 넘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리고 의료 에이아이 많이 쉬었잖아요, 매니저님.
네, 이 시장에 대한 이제 저의 깊은 고민이 이제 반영되어 있는 종목 선택이다. 저는 이렇게 보거든요.
네.
사실 이제 피비알과 관련해서 제가 할 얘기가 너무 많은데요. 이 시간에 다 말씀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어저께 제가 무료 공개 방송한 거 이제 녹화를 좀 올려놨어요.
네.
실제 이제 저PBR 관련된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접근을 하셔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좀 설명을 좀 드렸었고, 우리가 꼭 간과하지 말아야 될 부분, 아까 우리 김동훈 매니저님 애플 얘기도 해주시는 것 같은데 정말 정확한 포인트를 지적해 주신 거고, 아니 피비알이 높은 종목, 피이알이 높은 종목을 죄악시할 필요가 없어요.
네.
그 기업들이 워낙 이제 강력한 성장의 모멘텀과 또 이익 성장성에 대한 가능성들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들이기 때문에 피비알과 피이알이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음. 네. 미리 반영을 한 거잖아요.
선반영이 되어 있다 뿐이지 앞으로 그 기업들이 이제 성장해 나가는 궤도가 큰 문제가 없다라고 하면 고피비알, 고피이알 종목들이 지금 글로벌 증시를 주도하고 있다라는 사실은 누가 뭐 뭐라 그래도 명백한 이제 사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지금 에이아이가 어쨌든 올해도 특히 지금 일월 달, 이월 달 넘어오는 지금 이 과정에서도 미국의 이제 빅테크 기업들 결국에는 주가가 다 에이아이 이슈로 올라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작년에 우리가 정말 최애했던 이 에이아이 의료기기 분야에 관련된 종목들 주가 침체가 워낙 좀 깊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정도 시점에서는 이런 성장 섹터 종목들 중에서 과대낙폭을 기록하고 있는 종목들을 저점 매수 한번 해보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음. 네.
주가도 뭐 차트 열어보시면 보이시겠지만 너무 많이 빠졌어요.
맞아요.
루닛, 딥노이드, 뷰노 이런 종목들이 정말 거의 두 달 가까이 쉬지 않고 이제 조정을 받은 상태고, 결정적으로 아까 우리 얘기해 주셨던 재현 아나운서가 얘기해 주셨던 것처럼 실제로 지금 이 기업들은 미래의 성장성에 대한 부분들이 선반영되어 있기 때문에 버블이다, 고평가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네. 네.
근데 결국에는 이 기업들의 실적이 좋아질 수 있는 가능성이 지금 올해 굉장히 커지고 있다는 거예요. 작년 하반기 때부터 비급여, 급여 막 의료보험에 이제 적용된다는 얘기들이 막 나오면서 의료기기를 특히 에이아이가 접목된 의료기기를 채택하는 병의원들이 상당히 빠르게 늘어나고 있거든요.
네.
작년까지는 이 기업들이 계속해서 적자 구조였다면 올해부터는 매출액이 이제 빠르게 좀 증가되면서 흑자를 이제 시현할 수 있는 가능성도 좀 생기기 때문에 결국은 우리가 이제 고피이알, 고피비알 종목들의 가장 큰 단점은 실적이 안 나온다라는 거. 적자 기업들이 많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많이 올라와 있으니까 버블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네.
이제 그런 버블에 대한 우려를 이제 불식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 또 상당히 좀 높은 업종 중에 하나가 의료 에이아이 쪽이라고 생각이 좀 들거든요. 우리가 피부 미용 의료기기 기업들이 한 삼, 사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죄다 버블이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근데 작년에 피부 미용 의료기기 기업들이 해외 수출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기 시작하면서 실적에 대한 이제 가시성이 높아지기 시작하니까 주가가 아주 강력하게 퀀텀 점프를 했단 말이에요.
맞아요. 네.
저는 에이아이 의료기기 관련된 종목들도 작년에는 이제 기대감으로 올라갔었다면 올해는 이제 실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시기가 곧 도래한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충분히 한번 공략을 좀 해볼 수 있겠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요. 특히 딥노이드는 이제 뇌 엠알아이 검사, 이제 뇌 정맥류 검사를 할 때 이 에이아이 진단 기기를 이제 활용하는 기기를 이제 개발을 했기 때문에 그 기기가 사실상 이제 빠르게 보급이 좀 되고 있다라는 게 가장 큰 실적에 대한 이제 긍정적인 이제 view를 가질 수 있는 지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제 실적이 본격적으로 turnaround 되고 있고, 실제로 미국의 엔비디아가 지난 일월 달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때 사실 의료 에이아이와 관련된 이제 얘기를 가지고 메인 트랙에서 발표를 했단 말이에요.
네.
그런 부분들을 감안하면 결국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엔비디아 같은 기업들도 이 시장에 상당히 큰 관심을 좀 갖고 있다는 것도 하나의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가로 편입을 했고요. 일 차 목표 가격은 이만 이천 원, 손절 가격은 만 육천 원 정도로 가격 전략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실적이 잘 나올 고퍼주 안 담을 이유가 없다라고 이렇게 또 말씀해 주셨고요. 목표 주가, 손절가도 꼼꼼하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저희와 함께 모두 즐거운 라운딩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오후장에도 상승폭 더욱더 키워나가길 바라면서 저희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찾아오도록 할게요. 여러분 오후장에도 나이스 샷!
나이스 샷!